아, 오공정글 이거 앞만 봐도 요즘 존나 좋은데 이거? 특히 피읍이 좋아가지고 카이사 1대1이 세가지고 이거 쉬바나 만나면 나 좆대거든 여기서.
신나가지고 지금.
그래서 2 배웠다?
노아드긴 하네.
3렙 되고 어떻게 해보자.
매혹 되냐 이거? 갈게 이거 갈게. 이거 천천히 해라. 나 이거 먼저 먹고 갈게 이거. 쉬바나 여기 있다. 쉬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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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바나
아, CS 존나 못 먹겠네.
이래 못 올라가.
쉬바나 쉬바나 쉬바나.
이래 못 올라가.
3렙 언제 돼?
하나 더 먹,
너무 좋은데?
아이씨. 야, 3렙 언제 되냐?
여기까지. 여기 라인 밀고 라인 박자.
하나 더 먹으면 하나 더 먹.
라인 박고 다이브.
오케이.
이거 못 받아 먹거든 절대. 나 내 쫓을게 그냥.
한 명 화면 공유해 보거라.
비게이브야 비게이브.
못해. 그거 끝나고 공유해.
이래 지금 올라가.
어이구.
이래로 올라가. 이래 안 올라가.
아, 관리가 안 돼서.
여기 이득 엄청 봤다. 이거 비계부로 다 탔거든?
본인이 내 화면을 좀 볼만하다 하는 애들 공유해 보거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이 괴물이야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아 잠깐만 이거 오는 건 조금 근데?
아니야, 이쯤에 있어도 되는데 왜 이렇게 너무 많이 빠져있는 거야? 그럼 내가
근데 이거 기득이다 이거는.
다 쳐맞지.
이래 안 올라가.
이거는 이득이야. 이거는 top이 진짜 이득이야 이거. 비계부가 엄청 탔어.
하야 보여줄게.
참 누구야?
아 또 연우 났어.
아,
아 근데 연은 빨리 차니까 괜찮아.
미친놈 말하지.
잡을래 이거? 잡았다 잡았다 이거. 갈게. 가는 중.
이래를 안 보여. 이래.
잡았다. 키모디
아니, 피관리 먼저 하고 그걸 바래야지, 형준아.
잡나?
아니, 너가 앞에 좀 나와 있어줘야 내가 뭐 피 관리하면서 미니언을 먹고 뭐하든
뭐야 이 새끼 왜 안 무빙하냐 갑자기 나한테?
아니, 그 전에 내가 말하는 거 그 전에 맞춰서 하는데 내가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하자. 천천히 얘들아.
아니 근데
봤을 때
이래 안 보이래.
저거 보 조합이 세서 천천히 해야 돼.
진짜 알이 개역겹다.
이거 라인이 안 돼. 애초에 파밍할 수 있는 구도가 아니야.
좀 달면은
되냐 대호야 너? 갈게. 유엔 탈 것 같은데 이거? 아 6레벨이네? 빼야 돼 대호야. 잡았네?
맛있다.
더블 하고 Q 쓰고 죽냐 이거?
아, 거기서 어떻게 딱 6렙이 돼? 씨발.
6렙 딱 경험치긴 했어 근데 느낌이 딱.
아 진짜 세긴 하다. 다양 저크 저크.
나 6레벨? 나 6레벨이라 했다.
아 원래?
나 다 잡을 수 있어.
봤지? 딜 좀 세? 터쳐주고 쳐준 다음에 그래서 Q 한번 싹 쏴가지고 그렇지 살짝
가는 중.
잡았다 잡았다. 쉬바나 잡았다.
멋있다 먹고.
나이스.
노플 노플.
맞잖아 타이야. 날파 아리
나이스 맞았다 이거.
인정.
<clears throat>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면은 이길 수 있어.
이래 올라간다. 아리 이래 올라간다.
오케이 죽여놓을게 이를. 나 비게이브인데 이거 다이브 당하면 진짜 울 것 같은데 이 친구?
이거 깐다 이거 먼저.
울어야지 너는.
찍고 한대. 다시 천천히 같이 잡았다 이거.
어? 아, 잡았어.
이들 올라가는 사이즈인데 나도 올라가고 있거든, 이래?
뺀다? 이래 오거든? 이래 잡자, 이래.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이거. 모르나.
걱정 못하게 해주고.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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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피하면 되거든, 얘?
야.
어.
<laughs> 이리 오시거야?
아.
아, 가출! 맞춰주고! 야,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어마딜 해주겠네, 저거.
들어가, 들어가. 왜 빼는 거야?
썼다.
기다려봐.
왜 이렇게 망설였어?
까지.
잡자.
잠깐만.
잡아야 돼.
잡았는데?
어?
나이스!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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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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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오열.
일로와, 이 개새끼야.
<laughs>
거기서 뭐해?
열하고 오열해.
야, 뭐 해줄 수 있냐? 대호야, 만화 없지? 오우!
오, 나이스!
오우! 오우! 너무 싸발적이야. 너무 좋아!
나이스!
여기 와드야, 여기? 안 오네, 이거를?
오?
너 아까 빠졌잖아, 이 개새끼야!
우와! 뭐야, 호른!
너 아까 이거 빠졌잖아!
아, 끝났냐?
혼자 돼? 혼자 돼?
어. 만들 거 없는 것 같은데?
빨리 밀자.
밀 수 있어, 이거? 버티고 있거든?
아니, 호른 뭐야?
역시 홀은
호른 느낌 존나 있네?
잡았다, 이거.
거리 좀 붙어있나?
와, 이즈리얼 간지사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 봐도 뭐냐고!
아래로 간다, 이 새끼. 아, 이 아래 가는데?
야, 너 뭐해?
뭐하는 새끼야, 저거?
뭐야?
야, 너 거기 있으면 이래리.
여기 아무것도 없다. Q 없다. Q 없다. Q 없다, 이거. 나 없다, 근데?
어, 이뽕 좋았고?
그냥 뺄게, 그냥.
빼야 돼, 빼야 돼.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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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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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만, 천천만.
야, 찬찬보로 가, 찬찬보.
2000보, 2000보.
어.
2000보.
포탑 있다 개새끼야. 여기.
날리긴 했는데.
잘 흘려, 잘 흘려, 잘 흘려, 잘 흘려, 잘 흘려, 잘 흘렸어, 이거.
야, 좋다 이거 씨발.
박아봐. 잡았다.
가는 중.
새끼야!
<clears throat> 가는 중, 가는 중. 위로, 위로, 위아래로 쪼는 중.
나.
저 뭐야?
아,
매우? 그렇지. 자, 아! 잡아주세요, 엠님들.
잡아라, 저거.
야, 때문에 씨발.
어?
어이구, 이런?
맞지? 어?
어?
뭐야, 저거 왜 안 바뀌어, 씨발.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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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중. 여기 쉬바나, 쉬바나, 쉬바나.
아, 나이스!
어, 여기까지. 됐어, 됐어, 여기까지. 야, 쉬바나 단단하긴 하다.
근데
빼야 돼, 대호야, 너.
아!
아, 나 갈게.
이다!
이렐리아 봐, 이렐리아 봐. 볼 거면 이렐리아 봐. 이렐리아 보라 했다.
맞아, 왼쪽으로 빠져.
이렐리아, 이렐리아 봐. 이렐리아 봐, 이렐리아 봐봐.
테라 딱 카직스야. 나이스.
카직스 봐, 카직스 봐, 카직스 봐. 카직스 봐, 카직스 봐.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우리도 믿고 와. 우리도 믿고 와.
미포 뭐해?
뭐야, 미포 뭐야?
이야! 나이스! 거기 잡았다, 오케이!
개뛰는 중이한데, 저 개뛰는 중이긴 한데.
빼봐, 미포.
야! 야!
아!
야! 야!
아! Q 돌았는데, 씨발! 말도 안 돼!
봐봐, 일로 와볼래? 일로 와볼래? 일로 와볼래?
오케이, 나이스!
야, 쉬바나 존나 컸어. 여기서 오합지졸 좆됐다. 이거 에반데?
안 쓰는데 무라만 안 쓰잖아. 다 쓰잖아.
아니 좀.
야, 이거 그거 봤냐?
나이스.
미안하다. 그 의심해서.
해도 되는데 이거?
아, 백?
탑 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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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살, 탑살, 탑살려.
아이고, 이런 잘못 써버렸어요.
탑살려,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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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아, 아깝다 이거.
이래공 빠졌고.
와, 쉬바나 재앙인데?
쉬바나 탱이야 저거. 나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빼야 돼, 빼야 돼. 아무것도 없어.
아, 그래서 피가 저렇게 많은 거였구나.
어.
아야.
야, 힐 씨발 분신에 들어갔는데? 와다나만, 이거 와다나만.
거의.
잠깐만, 들어가면 안 되는데 왜 들어갔어 이거? 뭐야?
뭐해?
이건 뭐야 진짜 이거는?
미안.
미안.
일단 스로잉 사태 어떡할 거야 이거.
아, 이거 가나? 이거 가나? 아리 가나?
야, 아리 되냐? 너 빼봐 아리야.
좋아.
죽일 것 같아.
너나 이기냐? 쉬바나야? 미친년 아니야? 잘 가. 가라 그냥. 뭐야?
좋았다?
다 잡아. 나 다시 돌아가.
오, 나이스.
다시 돌아가.
매혹.
다시 돌아가.
매혹.
다시 돌아가는 중. 다시 돌아가는 중.
맞춰놨거든?
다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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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돌.
잠깐만. 맞는 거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아!
아,
아! 진짜 개좆같은 게임에 시야가 없는 거야.
어우, 야. 아우, 너무 야해.
어, 왜 이렇게 세? 뭐야?
뭐야 이거 씨발.
야, 알이 찢어지는데? 알이 찢어지면 안 되지. 이거 에반데?
아,
아, 야, 야.
야, 그만 맞아봐.
아리가 뼈다리. 합한 소리야.
먹었다 일단.
아, 이런.
최대한
이거 에본, 이거 에본.
다 잡은 것 같은데?
펜타킬 각인데? 펜타킬 각인데?
이거 에본, 이거 에본.
Q. 카지스 Q 잘못 썼는데?
개새끼야! 그렇지! 지야!
<laughs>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개새끼들아.
이게 뭐냐고.
예, 전데요? 오케이, 내가 펜타고 저.
이게 저대형? 이건 진짜 지금 조싹이야.
왜?
센데 그냥. 아니 50이 센 건 센데 일단 안 죽는 게 말이 안 돼.
존나 안 죽어 진짜 이거 템이.